새벽 5시 30분. 이 시간이 되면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이 떠집니다. 70평생 몸에 밴 습관이죠. 30년간 남의 집을 청소하고 밥을 해주는 가사도우미 일을 했네요. 이 집은 그 세월의 대가로 얻은 겁니다. 하지만 이 집의 주인은 제가 아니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편하게 살라고 마련해준 집이건만 저는 여전히 새벽을 깨우는 가정부였죠. 아침 식사 메뉴는 아들 부부의 취향에 맞춰야 합니다. 김준서는 콩나물국, 이수경은 전날 남은 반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녀들, 초등학교 4학년, 6학년. 애들은 아침부터 까다롭습니다. 요거트와 과일은 필수죠. 도시락을 싸고 나면 빨래를 돌립니다. 흰 옷과 색깔 옷을 분리하고 특히 며느리 옷은 따로 손빨래를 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섞이면 안 되니까요.
어머니.
어, 수경아. 일어났니? 아침 다 됐단다.
청소는 다 끝나셨나요? 제가 오늘 친구들 초대하는 날이라서요. 먼지 하나 없이 완벽해야 하는데요.
저를 보는 며느리의 눈빛은 늘 차갑습니다. 마치 고용인을 대하는 것처럼요. 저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저녁은 정확히 6시에 맞춰서 차려주세요. 애들 학원 시간 맞춰야 하거든요. 6시 1분이라도 늦으면 곤란합니다.
6시 정각. 시계 톱니바퀴처럼 정확해야 하는 시간. 가정부에게도 이렇게까지 하진 않을 겁니다. 빨래도 청소도 식사 시간도. 이 집에서 저는 가족이 아닌 시간 맞춰 일하는 무상가사 노동자였습니다. 30년간 쪼그려 앉아 걸레질하고 무거운 세탁물을 들고 다녔습니다.
70년 인생의 무게가 모두 이 허리에 실렸겠죠.
엄마 왜 그래요? 또 허리가 그래? 병원은 안 가도 돼?
아, 아니. 괜찮다. 조금만 누워있으면 돼. 아들의 눈빛은 걱정보다는 불안함으로 가득했습니다. 만약 제가 아파서 쓰러지기라도 한다면 당장 집안일은 누가 할 것이며 수술비는 또 누가 댈 것인가. 그 걱정이 더 컸겠지요.
근데 엄마, 수술 만약에 진짜 해야 되면 이번엔 얼마나 들까요? 아무래도 요즘 저희도 지출이 많아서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 했습니다. 아들의 걱정은 제 건강이 아니라 돈이었습니다. 제가 아프면 집안일이 멈추는 것, 그리고 수술비가 나가는 것.
척추관 협착증이 꽤 진행되셨습니다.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이라도 수술 받으셔야 합니다. 일주일 정도 입원하셔야 하고요.
일주일 입원. 그 말은 곧 일주일 동안 이 집의 모든 루틴이 멈춘다는 뜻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짜증, 아들의 한숨, 손녀들의 투정. 그 모든 것을 견뎌야 한다는 뜻이기도 했죠. 네. 알겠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수술 얘기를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평화로운 일상을 깨트릴 사건을 예고하는 것이 두려웠으니까요. 그래요. 저는 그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고장나지 않고 제때 움직여야 하는 무료 가구였을 뿐이죠. 저는 언제까지 이 집에 갇혀 투명 인간으로 살아야 할까요? 결국 수술날이 왔습니다. 아픈 허리를 부여잡고 새벽 택시를 타고 홀로 병원에 왔네요. 아들 준서는 회사 때문에, 며느리 수경은 아이들 학원 시간 때문에 바쁘다 했습니다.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보호자분은 안 오셨나요? 수술 후 깨어나시면 곁에 꼭 누가 있어야 하는데요.
옆 병상 할머니는 달랐습니다. 수술 전날부터 아들, 며느리, 손자들까지 돌아가며 지켜주고
어머니 괜찮으세요? 아프지 않으시죠? 온 가족이 곁을 지켰습니다.
70년을 살면서 가장 무서운 순간을 혼자 견뎌야 했습니다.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도 텅 빈 병실에 홀로 하얀 천장만 바라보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물 한 모금 달라고 할 사람도 없었네요.
어머니 수술 잘 되셨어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병문안도 못 갔어요.
아, 그래. 괜찮다.
그런데 어머니, 내일부터 집안일 가능하실지요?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허리 수술하고 온 지 하루도 안 됐는데 걱정하는 건 제 안녕이 아니었습니다. 당장 멈춘 집안일 루틴이었습니다. 의사가 한 달은 무리하지 말라고 했어.
그럼 한 달 동안 저희가 어떻게 해요? 파출부라도 불러야 하나?
돈도 많이 들 텐데요. 수술한 시어머니에게 파출부 부르는 돈이 그렇게 아까웠을까요? 저는 그 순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 집에서 무료 가정부였구나.
여보, 솔직히 어머니 때문에 우리 생활이 너무 제약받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마음대로 못 부르겠고
그러게.
그리고 어머니가 자꾸 간섭하시잖아요.
손녀들 숙제며 식사며 간섭이라뇨. 아픈 날 죽 끓여주고 생일 때 미역국 끓여준 것이 간섭이었을까요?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어머니 이젠 몸도 안 좋으시고 차라리 요양원은 어떨까요? 요즘 좋은 곳 많다던데요. 어머니 없으면 우리가 훨씬 자유로울 텐데.
20년 동안 이 가족을 위해 제 모든 걸 바쳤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들의 자유를 방해하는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아프자마자 그들은 저를 치울 계획을 세우고 있었네요.
엄마, 저희 이번에 제주도 여행 가려고 해요. 3박 4일 정도요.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물었습니다. 나도 같이 가는 거니?
아니요. 엄마는 집에서 편히 쉬세요. 저희끼리 가족 여행하려고요.
저희끼리 가족여행. 그럼 저는 가족이 아니었던 걸까요? 20년 동안 함께 살면서도 저는 이 집의 일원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 집의 소유주지만 그들의 가족은 아니었습니다.
그래. 좋아. 가정부 취급하면서 요양원 보내려고? 그들이 현관문 너머로 사라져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집안이 텅 비자 비로소 제가 얼마나 외톨이였는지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이 집은 제가 30년 동안 남의 집 청소하고 밥해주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으로 산 집입니다. 그런데 저는 마치 얹혀 사는 신세였죠. 이제 됐어. 충분히 참았어. 70년 동안 남을 위해서만 살았잖아. 이제는 정말 박순이로 살아보자. 아들 가족이 떠났습니다. 현관문이 닫히고 집안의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70평생 이렇게 완벽하게 홀로 남겨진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유로웠죠. 30년간 남의 집 청소해서 모은 돈. 이 집은 명의만 아들 이름으로 했을 뿐 제 피와 땀으로 산 집이었습니다. 이제야 그 사실이 비수처럼 와닿더군요. 요양원이라니. 제가 아프고 늙었다고 짐짝 취급하는 이들에게 저는 제 삶의 주도권을 되찾아줘야 했습니다. 좋아. 가정부 취급하면서 요양원 보내려고? 그럼 내가 먼저 이 집을 떠나주지. 이 집은 내 돈으로 샀다. 이제 내가 산다.
사모님, 이 아파트는 재건축 예정이라 지금 팔면 손해예요. 게다가 시세보다 너무 싸게 내놓으시는데요. 아드님과 상의는 되신 겁니까?
사장의 걱정 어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누구의 눈치도 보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사장님, 제 집이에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최대한 빨리 현금으로 계약해 주실 분 찾아주세요. 계약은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신혼부부가 마음에 들어했고 급매라서 이틀 만에 가계약금이 입금됐죠. 저는 가족에게 절대 알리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뭐? 너 지금 제정신이야. 그 좋은 집을 팔아버려. 너 그 돈 어떻게 모았는데?
잘했지? 나한테는 더 이상 그 집이 지옥이었어. 경희야. 나 정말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으로 가고 싶어.
그래. 내 마음 이해해. 그럼 어디로 갈 건데? 돈은 있고?
바다가 보이는 곳이면 좋겠어. 조용하고 나를 엄마나 할머니가 아닌 박순이로 불러줄 수 있는 곳. 경희는 제 고독한 투쟁을 가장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경희는 다음 날부터 전국을 뒤져 경북 울진의 작은 바닷가 마을의 집을 알아봐 주었습니다. 허리 수술의 고통은 아직 남아 있었지만 마음만은 가벼웠습니다. 저는 30년간 억압되었던 제 자신을 찾아가는 중이었습니다. 짐이랄 것도 없었습니다. 제 옷 몇 벌, 앨범 몇 권. 20년을 함께 살았지만 이 집에 제 물건은 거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들의 것이었고 저는 그저 관리인이었으니까요. 이제 그 역할을 내려놓을 시간이 왔습니다.
홀가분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떠나는 것이 옳은 선택일까요? 하지만 요양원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자 두려움은 곧 분노로 변했습니다. 그래. 너희는 너희 행복을 찾아 떠났으니 이제 나도 내 행복을 찾으러 가야겠지. 너희가 돌아오는 시간은 아침 10시. 나는 그 전에 이 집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아침 10시. 비행기가 연착되지 않았나 봅니다. 현관 비밀번호가 눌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곧 이 집에 평생 지키던 거짓말이 깨지는 순간이 오겠죠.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왜 집이 이렇게 텅 비었어요? 어머니, 이 박스들은 뭐냐고요?
저는 조용히 며느리의 등 뒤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당황한 얼굴을 보니 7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함은 곧 깨질 것을 알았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야?
내가 이 집 팔았다. 너희 제주도 간 날 계약하고 잔금까지 다 받았어.
어머니, 어떻게 상의도 없이. 이 집이 어떤 집인데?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인데.
너희가 사는 집? 이 집, 내가 남의 집 걸레질하면서 30년 동안 모은 돈으로 산 집이야. 명의만 내 이름으로 해놨을 뿐 내 집이지. 너희는 그저 얹혀 살았지. 너희가 나한테 그랬잖아. 어머니, 요양원은 어떨까요? 너희 자유롭고 싶다며. 내가 이 집에 있는 게 짐이라며. 나는 그저 시간 맞춰 일하는 가정부였지 가족이 아니었다며. 30년 동안 곪았던 한이 터져 나왔습니다. 차마 입 밖에 내지 못했던 상처들이었습니다.
엄마, 알았어요. 죄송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그럼 집 한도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저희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내 돈이야. 내가 알아서 쓸 거야. 너희가 나에게 준 건 이 방 한 칸과 매일 해야 할 집안일뿐이었으니까. 너희도 독립적인 생활하고 싶다 했잖아. 이제 진짜 독립할 수 있게 된 거야. 나도 70살에 새로 시작하는데 너희 젊은 것들이 못할 게 뭐 있어? 걱정하지 마. 너희끼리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을 거야. 저의 마지막 말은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20년 전 철없는 자식에게 주었던 일침이자 이제는 가장으로서 마지막으로 주는 명령이었습니다.
가자, 순이야. 바다 보러 가야지.
그래, 가자. 30년의 세월이 담긴 곳이었지만 그 집은 제게 그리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짐을 지고 살았던 차가운 감옥처럼 느껴졌죠. 저는 70세의 박순이. 이제야 비로소 제 삶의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어디로 갈지는 몰라도 적어도 나만의 속도로 갈 수 있다는 자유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울진의 작은 집. 새벽 5시 30분이 되어도 이제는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바다 냄새가 코끝을 간지립니다.
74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새벽이 저의 것이 되었습니다. 아들은 울진에 내려와서 가장 먼저 이 강아지 아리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녀석은 제가 엄마가 아닌 그저 박순이임을 알고 저를 따르는 유일한 존재죠. 동네 이웃 할머니들과 매일 아침 같이 걸으며 수다를 떨고 오후에는 마을 회관 서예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붓글씨를 쓰다 보면 제가 누구의 엄마, 누구의 며느리가 아니었던 시절의 박순이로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입니다. 며느리 수경과 손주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6개월 만에 보니 서울에서의 생활이 쉽지 않았나 봅니다. 얼굴에는 피곤함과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엄마, 왔니? 들어와. 밥은 먹었니? 엄마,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엄마 없으니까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요. 장모님 댁에 얹혀 살면서 매일 싸우고 집안일은 엉망이고 제발 서울로 돌아와 주세요, 엄마. 아들의 눈물은 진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 속에는 여전히 자신들의 편안함을 되찾고 싶다는 이기적인 마음이 섞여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준서야, 엄마는 이제 서울로 돌아가지 않아. 엄마, 엄마는 이제 내 삶을 살 거야. 70평생 내 아내, 내 엄마, 내 할머니로 살았잖아. 이제부터는 박순이로 살기로 결심했단다. 아들은 절망했고 저는 마지막 선을 그었습니다. 더 이상 너희의 불행에 내가 희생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선언이었습니다. 너희 일에 개입하지 않을 거고 너희도 내 삶에 간섭하지 마. 너희가 스스로 살림을 꾸리고 서로에게 의지하면서 잘 사는 것. 그것이 엄마한테는 제일 큰 효도야. 아들은 한참 동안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비로소 제가 자신들의 짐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진정한 독립이 무엇인지 제가 직접 보여준 것입니다. 아들이 돌아간 후 저는 다시 평온해졌습니다. 저는 이 집을 팔았다는 사실이 후회되지 않습니다. 그 돈으로 저는 제 남은 삶의 시간을 샀으니까요. 74년을 살면서 이제야 제 이름 석자를 온전히 되찾았습니다. 홀로 서기는 고독할지 몰라도 자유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축복이었습니다. 고생 많았어, 순이야. 이제 진짜 내 인생을 살아보자.